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인가? 오늘 할 것은 무엇이냐면 여러분들한테 정말 이 워크샵에 대혁신에 이를 만한 업데이트가 하나 나왔습니다. 오버워치 업데이트에 드디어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워크샵에서 추가할 수가 있어요. 어, 이게 어떤 거냐 여러분들한테 간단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코드는 칠 비 일 지지인데요. 이렇게 하면 시작이 안 돼요. 이게 오류가 있어가지고 전장 가서 그냥 아무 맵이나 활성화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뭔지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 바로 시작! 하기 전에 잠시만, 제 이름은 김재원이고요. 제가 왜 잠시만을 했는지 아시겠습니까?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많이 써주세요. 그럼 진짜 시작하겠습니다! 팜파팜팜 파라팜팜 파라팜팜 파라팜팜팜. 자, 여러분들 일단 떨어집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은 이 옛날에 워크샵 같은 경우에는 어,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추가하려면은 여기서 추가했어야 했어요. 여기서. 그래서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여기다 세 명을, 세 명을 추가하고 싶다. 그럼 우리 팀은 세 명밖에 없었어요. 그렇지만 이제 새로 나온 기능이 하나 생겼습니다. 이 기능은 무엇이냐? 여러분들은 바로 놀라실 준비하세요. 하나, 둘, 셋! <laughs> 자, 대기실 보시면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대기실 보시면은 이렇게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열한 명까지, 상대팀이랑 우리 팀 합쳐서 열한 명까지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신기하시죠 여러분들? 어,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버그가 많대요. 좀 안정성이 떨어진다 해서 이런저런 워크샵 많이 안 만들어지고 있지만은 이게 됐다는 것은 또 워크샵에 재밌는 모드가 많이 만들어질 수, 더 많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자, 일단 이 워크샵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이 워크샵은 우클을 하죠? 여기다가 우클을 하면은 라인들이 여기로 이동해요. 그쵸? 계속 꾹 누르고 있으면 라인들이 이렇게 저를 이렇게 여기 제가 지정한 곳에 갑니다. 자, 멋있죠 여러분들? 그리고 얘네가 이렇게 있죠? 제가 궁을 쓰면은 얘네도 궁을 씁니다. 자, 그리고 얘네가 시프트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시프트를 하겠죠? 자, 저기를 쳐다봅니다. 아시겠죠? 라인님들 저기를 쳐다보고 시프트! 죽어도 놀라지 마세요. 저 친구들은 일과 영으로 이루어진 데이터이기 때문에 아예 죽어도 아무 느낌 없고 여기 다시 태어납니다. 자, 그러면 라인님들 다시 오세요. 좋았어, 라인님들 오세요, 오세요. 자, 다시 떨어지세요. <laughs> 어때요 여러분들, 신기하죠? 자, 아무튼 그리고 제가 왼쪽 클릭 누르면 얘네도 왼쪽 클릭해요. 자, 얘들아 준비되었는가? 그래 그래 그래. 아, 그만하고 그만해. 그래, 내가 너희들한테 알려드릴, 그만해. 그만 공격하고 내 말 들어. 그, 야하, 어허, 어허, 어허. 그만해! 그만해! 그, 그, 나 말하고 있잖아. 그만해! 어허, 나 말하고 있잖니! 나 말하고 있잖아! 어, 됐다, 됐다. 그래. 이제 곧 있으면 탈론 놈들이 우리 죽이러 올 것이야. 그 탈론 놈들이 이길 수 있겠지?
아직 대답까지 할 수 있는 인공지능은 없습니다. 어, 이거 여기서 인공지능은 이제 대기실 보기 하면은 여기에 이제 비어있잖아. 그럼 여기 이제 애들을 추가할 수 있는 거야. 봐봐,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추가가 돼요. 추가가 되고 여기서 이제 F를 눌러주면은, 이야, 우리 팀원들이 이렇게 많이 넣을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한 판에 많은 사람들이 들어올 수 있는 겁니다. 네, 아무튼 오늘 할 컨텐츠는 그래서 무엇이냐? 바로 제 라인 부, 라인 병사들 대 상대 하수팀 하면서 제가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루토처럼 여러분 편집자님, 이 나루토 어, 이 시국에? 어, 그러면은 도라에몽 어? 이 시국에? 그러면 케로로 어? 이 시국에? 그냥 닌자처럼 나, 아, 이 시국에? 그럼 홍길동처럼 나타나게 해주세요.
감히 도사놈이 주상을 능멸해!
허허, 도사놈이라.
자, 가자 라인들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애들 애들 상대 있을 거야. 겁먹지 말고 하자. 겁먹지 말고. 오케이, 로드 오고 있다. 오케이 오케이, 가 가 가 가 가 가. 라인들아 가, 라인들아. 에이, 돌진하면. 오, 저걸? 아, 나이스. 오케이, 그냥 공격. 오, 이걸 이걸 이걸. 오, 좋아 좋아. 라인 병사들 때려야지. 시프트가 아니라 때려. 자리야 자리야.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로드오고 로드오고. 야, 얘들아 나 살려 나 살려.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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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메이 메이 때려 메이 때려 메이 때려 메이 때려. 야, 너네 돌진밖에 할 줄 모르냐? 와, 얘들아 나 살려줘 얘들아. 오케이, 나이스. 야, 솔저 솔저 잡아 솔저 잡아 솔저. 야, 너 거기서 뭐해? 거기서 뭐해 임마? 거기서 뭐해 임마? 여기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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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오케이 오케이, 가 가 가. 돌진 돌진. 아니, 나한테 돌진하지 말고. 써 써 써 써 써 써 써 써 써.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궁극기 궁극기. 아직 궁극기 없어? 알았어. 야, 잡아야 돼 쟤네. 얘들아 얘들아 뭐해? 얘들아 뭐하냐고. 얘들아. 아니, 말 더럽게 안 되네 진짜. 야, 어디가? 일로 와 일로 와. 얘들아 일로. 아, 아, 얘들아. 아니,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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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거점 비비러 간다. 다 태어나고 한 번에 간다. 알겠냐? 한 번에 간다, 한 번에 간다. 아니, 상대만 보이면 돌진하게 인, 인공지능을 만들었나봐. 아, 어디가? 어디가? 아, 너 어디가? 얘들아, 얘들아, 제발 내 말 좀 들어줘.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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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극기 가자! 나이스! 박아, 박아, 돌진, 돌진! 아, 나이스! 이건, 이건 좋았다, 이건 좋았다. 얘들아, 비비러 가자, 비비러 가자. 비비러 가자. 그 구십칠, 구십팔, 오케이, 비볐어, 비볐어. 우리 팀 라인 비볐어. 오케이, 솔저 잡았고, 솔저 잡았고, 한 번 더 돌진, 메이 잡았고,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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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오케이, 오케이, 제나타 잡았, 제, 제나, 제나타 잡았고. 얘들아, 너네 와, 너네 와, 너네 와, 너네 와, 너네 와. 얘들아, 거기서 이상한 짓 하지 말고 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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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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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다 나가. 다 나가 다 나가. 너네 나랑 너 나랑 뜨자. 너네 나랑 뜨자. 너네랑 같은 팀 절대 못해. 너네랑은 답답해서 못해. 답답해서. 알겠지? 너네랑은 어 이, 이, 이게 인간 이게 이게 생각부터 딸려. 너네는 알겠지? 너네는 그래서 안 되는 거야. 어? 좋았어. 너네 뒤졌다. <laughs> 누구야? 방금 나 두 번 돌진한 놈 누구야? 나와. 두 번 돌진한 놈 누구야? 아, 너냐? 너냐? 너냐고. 아, 때려? 이 자식들이 말이야. 아, 말을 왜 안 들어? 그러니까 왜 말을 안 들어? 말을 안 들어 왜? 어? 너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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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뭐 하시노? 어? 어, 이 정도 나이시면 돌아가셨나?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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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합니다. 아, 예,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살아 계실 수도 있지. 나중에는, 어? 어, 막, 천살까지 살 수도 있단 말이야, 여러분들. 에?
석양이 진다.
이야! 이거지, 이거지. 자, 오늘 여러분들 아무튼 이렇게 해서 그 워크샵을 한번 진행해봤는데요. 어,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댓글을 조, 눌러주시면은 줄여서 조댓구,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립니다. 뭐 이거 가지고 뭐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재밌는 아이디어가 생각나시면은 댓글에다 써주시면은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럼 지금까지 김재원이었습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